클.
어, 이거 뭐야?
에?
나,
나이스. 당연하죠.
야,
와, 개돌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나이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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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laughs>
오.
어,
열났나네. 근데 마우스가 이게 빨라 보이지?
얘네도 개돌았네.
빠른 거야, 이거? 어, 이거. <laughs>
중, 아이,
나이스.
아, 녹디.
당근이다. 사다.
아웃.
사오도. 아하고, 쇼도바 했어요. 매박이 있어요?
예.
아야,
아야.
할 수 있다.
아, 스나로 됐다, 그냥.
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
<laughs>
온다, 온다, 개돌, 개돌.
어, 어, 어.
아, 님들. <laughs>
아, 또, 여기, 죄송해요. 이렇게 궤도를 좋아해. 어,
마트 깊이.
이제 쏜다.
전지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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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오, 잘했어.
응, 안전.
잘했어.
안전. 네.
아, 꼈어.
소스는 안 나오네.
나이스.
컨디, 컨디. 필, 필. 어, 뭐야, 매방, 매방. 필, 필.
나이스.
제 필.
초컨디.
제 필이. 피시. 설해도 돼요.
어?
<laughs> 어,
아.
어?
나이스.
당근하니.
아, 실각 앉아있네. 아예 필.
너!
어, 뭐야.
둘, 어이.
하나.
아,
아.
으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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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클 때나 물어봐.
통화가 좀 기시네요. 응. 생긴데요. 그렇게 갈게요.
<laughs> 그렇지네.
어그. <laughs> 왜요? 왜, 몰라. 억울하다.
아, 제가 아깝게 죽네.
음. 끼소.
그럴까.
아, 맞아요. 이길 듯이 지고, 질 듯이 이기고. 어? 아, 이긴 적이 없구나. 아,
근데 아까 걔가 너무 하긴 했어요. 라플이. 혼자 다 했네, 라플이.
어, 그러니까요.
그럴,
없으면,
그래야 될까요?
뭐야.
콜리?
거긴 아니다.
어?
나 어디 갔어? 야, 떠. 쫄았냐? 쫄면이냐?
이쁜가?
이거 해요?
잠깐만요.
떠. 아니.
근데 이제 그나마 정도거든요, 그나마.
<laughs> 엄마가 왜 나?
화이팅!
화이팅.
따.
정준하요?
박준하요.
왜 이럴까요?
아. <laughs>
<laughs>
아,
왜 이럴까요?
아, 너무 웃겨.
이 폭탄해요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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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어, 뭐야. 왜 저렇게 뛰는 거야? 뭐야, 왜 저렇게 뛰어?
내 말이. 나이스.
어, 뭐야. 몸폭이. Y자. 필.
나이스.
나이스.
나 뭐 해야 되지? 뭐야. 나이스.
나이스.
와, 멋이다.
이아시다. 와, <laughs> 한 명만 어리.
한 명씩 오라잖아요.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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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
어, 필, 필, 필. 아.
아이고, P30.
P30.
P40, P40 째고 있다.
P44. 할 수 있어.
끝나잖아.
할 수 있어.
하나, 둘, 셋. 안 오죠?
나이스.
개꿀.
<laughs>
너무 낫다.
어? 어?
이거, 짜보, 가는 거.
달고나 피웠네.
<laughs> 잠깐만.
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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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미폭하나요?
격자인.
독자야? 맞네.
예.
다운이.
자, 폭.
나이스.
짜빵.
둘.
짜빵, 짜빵.
이거 렉 걸리지?
크리스 있어요.
어. 아.
둘 다 필. 아니다, 둘 다 반.
나이스.
필.
당근이 누워있다. 나이스.
네, 당근이.
당근이 누워있다.
<laughs>
잘자.
입을 덮어줘.
이불.
<laughs>
어?
이거 이렇게 딱 던져가지고.
이불이야?
어, 루돌프 이불.
늦었.
된다, 된다, 된다.
아, 네.
당근이.
당근은, 삼박. 뭐야.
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시범 단지.
<laughs>
저거 여기,
아니야.
<laughs>
아, 나 순간 욕인 줄 알았어. <laughs> 욕하는 줄 알았는데.
나도 욕한 줄 알았어요. <laughs> 시범 단지는 저렇게 안.
꼭 두 개.
여기, 아니다, 332.
아, 격자요. 당근, 쏙. 당근, 쏙.
바니, 바니, 바니.
아.
할 수 있어요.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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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뭐해.
할 수 있다. 아니.
아파 보여요.
아, 나이스. <laughs>
아, 얘 라플인데?
괜찮아요. 머리만.
에이, 레이님이 뭐, 다 잡아주시겠지.
레이니 말까 차밖에.
잠수 쓰김 좀.
잠수라고?
잠수네. 레이.
2라운드에 믿고 거르고 싶다.
옥상 가는 거 아니니?
어!
아, 내 이런 줄 알았다.
와, 구라핑 뭐야. <laughs> 역시.
와.
<laughs> 두통 날랐어. 꼭, 왼벽.
아, 뛴다. 아. 나이스.
다운.
격자.
3방.
현박이야?
나이스.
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
아, 나이스.
다운.
나이스.
같이.
오, 나이스.
오. 예.
<laughs> 어디서? 아, 믿고 있었구나.
젠장. 그렇구나. <laughs>
친구, 준영이요.
이렇게 써? 맞네.
해드립했다.
바로 심.
네, 아,
어, 예. 아, 님들, 아.
뭐야.
어,
왜 안
오, 왜 가만히 있었어, 뭐야.
오, 오,
<laughs> 왜 가만히. 어. <laughs> 빨리 갈게요.
쪼건데.
아.
전진스나.
대포 자리.
아, 매박. 매박.
아.
필.
피오. 피오.
얘도 필, 얘 필, 얘 필.
개피오. 나이스. 어.
이거 민철. 민철에서 괜찮아요.
아, 괜찮아요. 어.
집, 아이고. 아, 피야.
나이스.
오. 오, 뭐야. <laughs> 와, 와, 반응. 와.
와, 내가 쏘고 내가 놀랐대. <laughs>
<laughs> 저렇게 지르신다. 차밖에 생각이 안 나는.
아, 무슨 차.
레이스. 차.
선진, 선진, 선진 불. 하나 더. 아이고, 하나 더.
어, 잘못 갔다.
올전지네. 쓰나.
매박, 매박, 매박.
개피, 개피.
매박.
대박이야?
나이스.
<laughs>
와.
와, 욕하는 거 봐.
신고할 거야.
그치.
어, 나도.